사랑이란 뜬구름이나 잡다 떨어지니 알겠더라. 찌부러진 뼈가 붙기엔 시간이 짧아. 내보내줘 이제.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또 저의 그 음악 방송 활동을 또 기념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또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합니다. 아니, 날씨가 요새 많이 풀려서 참 다행이에요, 그죠? 또 오늘 추웠어 봐, 막 끔찍하죠? 예, 근데 뭐 혼자 막 이렇게 막 하려니까 어색하네요. 그냥 이렇게 양옆으로 이렇게 세 명씩 서 있어야지 원래는 이게 맞는 건데, 어쨌든 혼자 와도 잘생겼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그 귀가 어두워도 잘생겼다는 말은 또 귀신같이 알아듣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요, 여러분들하고 제가 또 이렇게 간소하게 진행을 하는 자리지만 어떤 걸 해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제일 간단하고 <laughs> 여러분들하고 조금 소통할 만한 걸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요. <laughs> 네, 이렇게 질문지가 있는데 왜 이렇게 통이 무거워? 질문지가 이렇게 안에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하나씩 꺼내서 그 질문지에 대한 답변을 좀 드려볼까 해요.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본 질문들이고 막 그럴 수도 있지만 자리가 의미가 있는 거니까요. <laughs> 네. 자, 일단 첫 번째 질문 한번 꺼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와이 여행 중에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얘기해주세요. 여러분들 멜론 라디오 혹시 들으셨나요? 멜론 라디오 지금 1편에서 그 방송이 그게 나갔나, 그 앞에서 이제 제가 interlude에 나레이션 같이 위에 스토리를 읊어주는 거 나왔어요. 네. 그게 사실 굉장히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야기로 풀다 보니까 조금 부풀려진 부분도 있는데 그게 진짜로 제 얘기거든요. 제가 하와이 가서 서핑을 배웠었어요. 서핑을 배웠었는데 그 이제 도와주시는 선생님이 또 항상 옆에 이렇게 붙어주셔가지고 이제 1대1로 이제 계속 이렇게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이제 도움도 받고 제가 타니까는 이제 조금 일어설 줄 안다고 또 이제 기가 살아가지고 <laughs> 예, 너 자신감이 또 붙어서 다음날 바로 이제 그 첫날 한번 그때 저 수영도 못해요. 그래가지고 첫날 이제 서핑 첫날 배우고 다음날 바로 서핑보드 빌려가지고 이제 바다를 이렇게 멀리 나갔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사람이 이러다가 이러다가 죽는구나. 난 어떻게든 해변으로 헤쳐 나가야겠다. 난 서핑은 아니야 이러고 수영도 못하는데 그 서핑보드가 진짜 너무 커서 진짜 또 요새 다이어트 때문에 힘도 없어가지고 보드에 다이어트 때문에 힘이 없는 건 아니에요. 원래 힘이 없는데 <laughs> 되게 근소한 차이예요. 근데 아무튼 뭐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근데 무사히 돌아왔다는 게 참 다행인 것 같고, 예, 다시 한번 또 이제 삶의 그런 고마움, 생명의 소중함 이런 거를 또 느끼다 왔다는 거. 자, 이제 예, 감사합니다. 또 한번 골라볼게요. 이번 앨범을 포함해서 자작곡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곡은 이렇게 여쭤보셨는데, 아무래도 She's Gone이 가장 좀 애착이 가는 노래가 아닐까. 정말 저는 이 노래를 쓰고 나서 아, 진짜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 이 노래를 콘서트 때 공개를 안 해도 됐었는데 이 노래를 빨리 어떻게든 뭔가 누군가한테 이제 들려주고 싶고 그거에 대한 뭔가 피드백이 되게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이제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때 그런 때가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비공식적으로 뭐 내가 공개할 자리가 뭐 많이 있을까 하고 이제 저희 콘서트에서 조금 욕심을 내가지고 먼저 공개를 했던 만큼 그만큼 이제 좀 애착이 있는 노래입니다. She's Gone은. 빨리 빨리 지금 죄송합니다. 진행할게요.
네.
<laughs> 네. 아, 되게 식상한 질문인데 그렇게 잘생긴 얼굴로 사는 기분은 어떤가요?
아이, 식상해. 어때요? 어때요?
아, 하루하루 카메라 렌즈가 몇 개가 더 늘었나 이런 생각이 들곤 해요. 이렇게 살다 보면. 편집해주세요. 네.
기억 속에서.
아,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질문지가 되게 많은데 그래도 최대한 좀 해볼게요.
네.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 것 같으니까. 정일훈이라는 사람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여러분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아, 뭐라고요? 아, 맞습니다. 아, 저는 좀 천사 같은 사람이 아닐까. 네. 네, 또 못하겠다. 네, 아무튼요. 아, 뒤에 계신 분들 잘 보이시죠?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아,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아, 섹시에서 1초 표정 스포 보여주신 거 어떤 포인트를 보여주신 건가요? 궁금합니다. 혹시 모르겠다 하시는 분 계세요? 모르겠다.
어느 분인지 모르겠다.
많이 안 계시네요. 근데 이렇게 했었죠, 제가. 아니, 분이 누구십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이거를 한 건데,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뭐 대놓고 그렇게 한 게 좀 있긴 한데, 예, 아무튼 그 부분을 조금 스포를 하려고 했다는 점, 네, 이 자리를 빌어서 알려드리고, 또, 예, 아, 날이 아주 건조하네요. 예, 여러분들 물 많이 드시고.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질문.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 말고도 아직 미공개된 곡이 있나요? 이렇게 보내주신 게 아니라 요새 라디오를 하다 보니까 이제 다 보내주신 사연 같고 막 그러네요. 미공개된 곡들 많죠. 이번 앨범에 이제 수록을 하려다가 수록을 안 하게 된 곡도 있고, 이번 앨범은 사실 되게 구성 자체가 스토리가 있는 노래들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이제 좀 스토리가 있었던 노래들이고 약간 그런 위주로 좀 하려고 해가지고 수록곡 구성을 짤 때 빠진 노래도 있고, 뭐 BTOB 노래로도 이제 만들려고 쓴 것도 있고, 뭐 다른 이제 가수분들을 위해서 썼던 노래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미공개된 곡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아, 그게 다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사실 이게 뭐 어쨌든 이게 맞아야 되는 거니까 그 은광이 형 말로 그 아다리가 맞아야 되는 거니까 <laughs> 어쨌든 다 들려드리고 싶긴 해요. 네, 어쨌든. 자, 다음. 첫방이나 음원 공개 날 등에 징크스가 있다면? 아, 음원 공개 날 등등에, 등에 징크스가 왜 있나 해가지고, 네. 글쎄요. 징크스는 없고, 첫 방이 항상 떨려요. 떨리긴 진짜 떨리고, 왜냐면은 이제 음악방송에서 공연을 하는 거랑, 이제 일반 행사나 이제 콘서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서 공연을 하는 거랑은 되게 뭔가 그런 표현적인 차이가 은근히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정말 뭔가 카메라로 계속 굉장히 많은 각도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 그런 무대이고, 공연이나 행사에서는 조금 더 자유로운 분위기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다 보니까는 좀 차이가 있어서 뭔가 음악 방송은 느낌이 틀려요. 그래서 첫 방 할 때는 늘 좀 떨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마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7년 동안 그 음악 방송 한 거 보시면은 첫 주 때는 다 긴장을 좀 하고 좀 굳어 있고 그 다음 주부터 좀 풀려 있어요. 예, 그런 게 좀 있으니까는 네, 뭐 그런 게 있다. 네. 정도. 뭐라고요? 아유, 지겹다. 네. 다음. 이번 앨범을 준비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은 무엇인가요? 아, 글쎄요, 노래가 갑자기 막. 예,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제일 들려드리고 싶었던 건 그냥 제 얘기를 좀, 뭔가 제가 생각하는 그런 저의 생각들이나 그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을 하고 싶었던 점. 근데 각 곡마다 여러분들한테 사실 주고 싶은 메시지도 틀리고 이것이 내 얘기가 될 수도 있고 뭐 누구 얘기가 될 수도 있고 한 점이 있지만 어쨌든 세상 사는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풀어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그래서 좀 가사를 봤을 때도 아, 되게 이해하기 쉽게 요런 게 있지라는 느낌을 받게 하려고 그런 부분, 메시지적인 부분에 좀 집중을 많이 했거든요. 예, 그랬습니다.
너무 좋아.
Still.
무대 경험이 많아도 막상 하기 전에 많이 떨리잖아요. 안 떨리는 오빠만의 노하우 아니면 견뎌내는 방법 알려주세요. 사실 익숙해지는 거밖에 사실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긴장을 풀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저는 긴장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내가 평소에는 어떤지를 오히려 생각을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긴장이 되면 평소에 나는 어떤가 라는 생각을 하는 게, 긴장하면 안 돼 이런 생각보다 나 평소에 어떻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조금 풀어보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 사실 이게 끝이에요. 여기 <laughs> 더 없어서. 예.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이 질문 타임은 네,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고요. 예. 자, 대망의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다운 질문이 나왔습니다. 정말 마지막에 딱 나오면은 다, 이거 완전 짜고 한 거 아니야, 스러운 질문이. 혼자 활동하다 보면 언제 가장 멤버들이 생각나나요? 라는 질문이 나왔는데, 노래 좀. <laughs> 예, 혼자 활동할 때 항상 생각이 나죠. 뭐 차에 타고 있을 때. 왜냐면 차에 이제 맨날 멤버들이랑 같이 타고 있으니까는. 뭐 대기실 들어갔을 때, 뭐 대기실도 항상 같이 이제 쓰고 하니까 뭐 그런 생각 나고, 무대 올라갈 때도 생각나고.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는 모든 상황에서 멤버들이 좀 생각이 나요. 되게, 얘 없으니까 되게 허전하다. EX 뭐 육성재 뭐 이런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사실 이것도 제가 앞으로 만약에 솔로 활동을 이제 계속하게 되면 이제 적응이 되겠죠. 어쨌든 근데 항상 생각이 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훈훈하게 잘 마무리가 됐고요. 네, 이제 이거 뺄게요. 감사합니다. 무거워요, 무거워요. 자, 사실 준비한 게 많이 없어요. 솔직하게. 네, 지금 이렇게 좀 얘기 나눠서 되게 좋고, 여기 공짜예요. 치즈케이크랑 커피랑 공짜니까 이거 끝나면 다들 하나씩 이제 좀 먹으면서, 네, 또 얘기 좀 하고 그렇게 해요. 네? 자, 단체 사진 찍고, 뒤에 계신 분들도 즐거우셨나요? 뭐라고요? 즐거우셨다고요?
네!
즐거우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정말 이렇게 근데 이렇게 많이 와주실 줄 몰랐어요. 진짜. 근데 깜짝 놀랐고, 어쨌든 이런 기회 자주 자주 있게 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는, 네. 아, 솔로 활동 이제 처음 하는 거예요. 처음 하는 거라서 이제 뭔가 계속 시도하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어떤 시행착오가 조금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항상 뭔가 곁에 있어 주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전 그렇게 믿고 힘내서 활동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단체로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안 찍으실 분들은 왼쪽으로 빠져주시고 찍으실 분들 다 찍어요 그냥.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따가 뭐 하세요? 또? 네? 밥? 네? 아, 생방. 아, 생방 전까지 조금 쉬시다가, 네. 아, 팬사인회. 네. 아, 예. 아, 여러분, 사진이 슬로건을 한 번만 들고 찍어볼까요? 뭔가? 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감사했고요. 그럼 또 이따가 봐요. 그리고 먹고 가고요. 아, 비투비 정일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부 네 맘을 훔쳐갈 순 없어 아무도. Baby just call me when I call you. I wanna hold you, like I love you. 다 가져가도 돼 전부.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아, 이제 좋은 노래.